아, 카드가벤 잠자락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와, 이거 뭔가 라팜카브 마려운데 토큰 먹고. 하나요님이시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이고, 졌다. 보면 안 냈죠 지금? 이거 라팜이랑 붙었어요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사자. 아, 잠깐만. 아, 뭐야, 먼저 죽었어? 아, 심지어 4데미지 맞네. 아, 이상하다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.
어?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아, 이게 안 나와. 토토 걸어봤는데 이거 예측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바다소금쟁이님 있는 거 다 거신 것 같은데 일단 상대방이 없죠. 상대방이 <laughs> 같이 걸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. 지면 그냥 잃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얘는 4발은 안 할 거고요. 라시니까. 어? 지는 한타 아닌가? 이거 아니야. 질 수 있는 확률이 없다네요. 좀 못 싸우긴 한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자방매 괜찮은 것 같다. 얘 바로 잡히는 것도 좀 막아주고. 와.
이거 킬 따야 돼. 문양수호자가 킬 하나 따야 돼. 아, 이거 치는 거 같은데? 그쵸? 아, 이거 근데 너무 세다 이거 포식자가. 아, 나이스. 이 정도면 뭐. 근데 순방 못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? 오래 발견 봐야겠다. 오래 발견. 이거 레벨은 못할 것 같고 경쟁심도 못 뽑아서 영능 먼저 보고 생각할까?
돌아오셨군요.
무조건 지거든요? 절대 못 이기거든요. 절대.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요. 아, 자, R 두 번 까고 조졌다 이거. 20 데미지 맞겠는데요? 어이구. 자, 20 데미지 맞습니다 이거. 결제하셨나 보네. 좋아. 이거 좋아.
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이거 분위기 반전 가능하죠? 이럴 때 진화 짚는 거지. 롤 치고 봅시다. 아, 이거 좀 구린데? 자, 골드린 짚고 들창고 사지 말고
혼돈 속의 고요함.
이렇게 가야 되겠다. 어쩔 수가 없네. 오, 많이 약하신데? 좀 많이 약하신데? 킬까지 했어. 이러면은 안 지지. 이러면 안 지지. 이거 혹시 불 쏘나? 아, 이거 안 쏘네. 아, 일단은 이겼네요. 뭐 공포불도 괜찮고, 뭐 손님도 괜찮고. 자, 앵무 먹은 다음에 써봅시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, 아니야, 이거 야수가 필요한데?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이거 아닌데?
이거 안 살게요. 영능 누를게요. 영능. 무조건 영능 눌러야지 이거. 영능 안 누를게요. 영능 안 누를게. 왜 3레벨이지? 근데 버그인가? 근데 순방이라 해도 3레벨은 좀 말이 안 되는데? 어허, 이게 무슨 플레이인지. 뭐 하는 거야 이게. 정말로 이해가 안 갑니다. 사부 그 롤 주구장창 치면서 사부 찾는 것 같은데 안 좋은 플레이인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날먹도 아니고 그냥 진짜 안 좋은 플레이야 이거는. 적어도 모듈은 발라야 될 거 아니야 사립 가서. 자, 일단 얼방 지켰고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오케이, 앵무 좋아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, 또 영능을 못 써 이거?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또 영능을 못 쓰네. 선타 치면 더 크게 이길 수 있죠. 이렇게 엄청 약한데? 근본이 없다. 빗성으로 뭐 근본 기물 있긴 한데 엄청 늦게 뽑았네요. 8턴 빗송이네요. 8턴 빗송. 모르겠어요. 근데 1포인트 주지 않을까요? 먼저 히드라 가져올 수 있거든요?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성스러운 빛을 믿고.
오케이, 이겼다. 이긴 거 맞나? 하필 얘 쳐가지고 죽었네. <laughs> 니가 갈환되면 뭐 어쩌자는 거야. 일단 죽였다. 죽였다. 히드라 시원하고. 이거 앨리스가 생각보다 많이 약해서 라팜이 해조디안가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마침 라팜을 만났네요.
자, 하나만 딱 나와줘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이거는 자방매가 더 좋아 보인다. 아, 이거 카드가 돋고. 야, 이거 갈환이 더 좋았네요. 야, 근데 이거 얼방이 있어가지고. 어, 야, 잠깐만. 야, 졌는데? 와. 아, 어떻게 골드린을 때리냐, 거기서. 아, 이거는 좀 곤란한데. 이거 얼방 뺐어야 되거든요. 이거 시간이, 이거 내가 더미 만날 것 같은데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이거 앵무는 얘로 안 할게요. 뭐지? 야, 골드린 뽑아. 골드린 뽑아. <laughs> 안전하게, 안전하게. 어떻게 된 거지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아니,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누가 이기냐? 어? 야, 잠깐, 왜 졌지? 잠깐만.
군요.
야, 이거 지 열방 건 줄 모르고 확률 보고 나간 거 같은데? 자기 얼방인 줄도 기억 못하고 나간 거 같은데? <laughs> 근데 얼방이잖아. 왜 나가? 얼방 걸어놓고 왜 나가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이거 잽 찾을 텐데 상대. 눈나, 눈나, 눈나. 나는 눈나는 안 나왔고 눈나가 좀 필요했는데. 얼방? 어림없지. 개쓰레기다 이거 진짜. 아, 우승했네요.
아, 너무 스탯이 차이가 너무 심하다. 이거 선타를 당해도 이기는 스탯이라 가지고. 황금앵무 두 마리에 황금골드린이어서. 아, 이거는 너무, 이번 판 너무 좋았네. 저요? 오늘 좀 오래 하려고요. 새벽에도 좀 켜보고 싶었어. 몇 번 켜봤는데 옛날에. 아이고.